혹시 화장실에서 변 보고 나서 한 번이라도 색깔을 보고 물 내리신 적 있으신가요? 대부분은 그냥 바로 내립니다. 그런데 그 딱 삼 초를 건너뛴 대가로 몇 달 뒤 췌장암 말기 판정을 받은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췌장암은 아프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변기에 신호를 남깁니다. 색깔로, 기름기로, 모양으로요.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릴 의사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똥 색깔 오 가지, 이 중 하나라도 반복된다면 지켜볼 단계가 아니라 바로 병원 가야 하는 신호입니다. 물 내리기 전 단 삼 초, 그 삼 초가 남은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목만 보고 또 겁주는 건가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병원 현장에서 의사들이 가장 안타까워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환자분들이 그때 그 신호를 알았더라면 하고 후회하시는 모습이죠. 여러분, 왜 의사들은 물 내리기 전 삼 초를 그렇게 강조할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고 나면 바로 물을 내립니다. 당연하죠. 더럽고 냄새나고 보기 싫으니까요. 저도 이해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삼 초의 습관 하나가 정말로 남은 수명을 바꿀 수 있다는 걸 아시나요? 실제로 췌장암 환자분들이 병원에서 가장 많이 하시는 말이 있습니다. 선생님, 사실 몇 달 전부터 변이 좀 이상했어요. 그런데 설마 내가 암일 줄은. 이게 바로 오늘 제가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입니다. 췌장암이 왜 그렇게 무서운지 아십니까? 통증도 없고 체중 변화도 없고 자각 증상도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발견될 때는 이미 수술이 불가능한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침묵의 살인자라는 무서운 별명이 붙었습니다. 췌장은 우리 몸 깊숙한 곳 위 뒤쪽에 숨어 있습니다. 손으로 만져지지도 않고 일반 건강검진으로도 발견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췌장암 환자들이 뒤늦게 발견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췌장암도 신호를 보냅니다. 다만 통증이 아니라 변기에 신호를 남긴다는 겁니다. 작년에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예순일곱 살 되시는 한 남성분이 계셨습니다. 평소에 건강하셨고 특별히 아픈 곳도 없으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변 색깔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제 뭐 잘못 먹었나 하고 넘기셨죠. 한 달이 지나도 변 색깔이 계속 이상했지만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또 넘기셨습니다. 그렇게 칠 개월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온몸이 노래지기 시작했어요. 눈 흰자도 노랗게 변하고 피부도 노랗게 변했습니다.
그제야 병원에 가셨는데 결과는 췌장암 말기였습니다. 이미 암세포가 주변 장기로 퍼져서 수술조차 할 수 없는 상태였죠. 의사가 물었습니다. 혹시 전에 다른 증상은 없으셨어요? 그분이 대답하셨습니다. 사실 몇 달 전부터 변 색깔이 좀 이상했는데 설마 그게 암 신호일 줄은 몰랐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가슴이 정말 아팠습니다. 만약 그분이 칠 개월 전 변 색깔이 달라졌을 때 병원에 오셨다면 결과는 완전히 달랐을 겁니다. 그런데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예순다섯 살 되시는 다른 남성분은 어느 날 화장실에서 변을 보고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을 받으셨습니다. 색깔이 평소와 달랐거든요. 특별히 아픈 곳은 없었지만 바로 병원에 가셨습니다. 검사 결과 췌장암 초기였습니다. 암세포가 아직 췌장에만 국한되어 있었고 수술이 가능한 상태였어요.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났고 지금은 건강하게 생활하고 계십니다. 두 분의 차이가 뭘까요? 나이도 비슷했고 건강 상태도 비슷했습니다. 단 하나의 차이는 변 색깔 변화를 보고 행동했느냐 안 했느냐였습니다. 이게 생명을 가른 거예요. 여러분, 대변은 그냥 더러운 찌꺼기가 아닙니다. 대변은 우리 몸의 소화기관 전체를 통과한 가장 정직한 건강 리포트입니다. 입으로 들어간 음식이 식도, 위, 십이지장, 소장, 대장을 거쳐서 나오는 과정에서 췌장, 담도, 간의 상태가 그대로 드러나거든요. 특히 췌장은 통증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변 색깔로 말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자, 그럼 이제부터 의사들이 가장 경고하는 위험한 똥 색깔 오 가지를 순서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흔한 것부터 시작해서 가장 위험한 신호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특히 일 위는 정말 중요합니다. 이건 오늘 당장 병원 가야 하는 응급신호거든요. 오 위는 선홍색 혈변입니다. 화장실에서 용변을 보고 휴지로 닦았을 때 선명한 붉은 피가 묻어나는 경우 말이죠. 혹은 변 겉면에 붉은 피가 살짝 묻어있는 경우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걸 보고 깜짝 놀라서 병원에 오십니다. 선생님, 혹시 대장암 아닌가요? 하시면서요. 그런데 다행히도 선홍색 혈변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치질이나 치열 때문입니다. 치질이 뭐냐고요? 항문 주변의 혈관이 부풀어 오르는 거예요. 변비 때문에 변이 딱딱해지면은 배변할 때 항문 주변이 찢어지거나 혈관이 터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선명한 붉은 피가 나오는 거죠. 왜 선명한 붉은색이냐고요?
항문 입구 근처에서 나는 피니까 공기와 만나서 산화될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선명한 붉은색 그대로 나오는 겁니다. 이런 경우는 대부분 물을 많이 마시고 채소를 충분히 드시고 좌욕을 하시면 좋아집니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만약 혈변색이 점점 어두워지거나 끈적끈적한 점액과 섞여 나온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이건 단순 치질이 아니라 대장 안쪽에 문제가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특히 이런 증상이 이 주 이상 반복되면 반드시 대장 내시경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선홍색 혈변은 대부분 치질이지만 색이 변하거나 계속 반복되면 병원에 가야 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이제 사 위로 넘어가겠습니다. 사 위는 토끼똥처럼 딱딱한 변입니다. 화장실에 앉아서 힘을 주는데 시원하게 나오는 게 아니라 작고 딱딱한 알갱이가 뚝뚝 떨어지는 경험 있으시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아, 물을 좀 적게 마셨나 보다. 채소를 덜 먹어서 그런가 보다. 맞습니다. 하루 이틀 정도 토끼똥이 나오는 건 물 부족이나 식이섬유 부족 때문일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요. 물도 충분히 마시고 채소도 열심히 먹는데 이 주 이상 토끼똥이 계속 나온다면 이건 단순 변비가 아닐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췌장이 소화효소를 제대로 만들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췌장은 우리가 먹는 음식을 분해하는 강력한 소화효소를 만드는 장기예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아주 잘게 쪼개서 장에서 흡수되기 좋게 만들어주죠. 그런데 췌장에 염증이 생기거나 암세포가 자라나서 췌장관을 막으면 어떻게 될까요? 소화효소가 십이지장으로 제대로 내려가지 못합니다. 결국 음식물이 소장에서 충분히 분해되지 않은 채 대장으로 넘어가요. 그러면 대장은 수분을 과도하게 흡수하면서 변이돌처럼 딱딱하게 굳어버리는 겁니다. 특히 당뇨병력이 있거나 술을 오래 드신 육십 대 이상 분들이 설명되지 않는 딱딱한 변이 계속된다면 꼭 췌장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단순히 변비약 먹고 해결할 문제가 아니에요. 췌장이 보내는 초기 신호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더 중요한 얘기가 남았는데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삼 위부터는 상황이 훨씬 더 심각합니다. 집에서 식단 조절하며 지켜볼 단계가 아니에요. 몸 안쪽 깊은 곳에서 이미 출혈이 발생했거나 장기 기능이 멈췄다는 확실한 경고 신호니까요. 삼 위는 바로 흑색변입니다. 짜장면 소스처럼 검고 끈적끈적한 변이요. 많은 분들이 검은 변을 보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어제 미역국 먹어서 그런가? 철분제 먹어서 그런가 보다. 맞아요. 철분 성분이나 특정 음식 때문에 일시적으로 변이 검게 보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약물 복용도 없고 특별한 음식도 안 먹었는데 이틀 이상 검은 변이 계속 나온다면 이건 심각한 문제예요. 왜 그럴까요? 상부 위장관, 즉 식도나 위 십이지장에서 출혈이 발생했다는 강력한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의학적 원리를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혈액 속에는 헤모글로빈이라는 붉은색 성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위나 십이지장에서 피가 나면 이 피가 위산과 만나게 돼요. 위산은 굉장히 강한 산성 물질이거든요. 붉은색이었던 혈액 속의 철분이 위산에 의해 산화되면서 검은색으로 변합니다. 쉽게 말해서 변이 검게 나온다는 건 위나 십이지장 부근에서 피가 나고 있고 그 피가 소장과 대장을 거쳐 항문까지 내려오는 동안 까맣게 변색되었다는 뜻입니다. 특히 무릎이나 허리가 아파서 진통소염제를 오래 드신 분들 조심하셔야 합니다. 진통제가 위벽을 손상시켜서 궤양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곳에서 출혈이 발생하고 검은 변으로 나타나는 거죠. 그런데 더 무서운 건 뭐냐면 흑색변이 나올 정도면 이미 상당한 양의 출혈이 진행되고 있다는 겁니다. 변이 검게 변할 정도로 어, 산화가 일어나려면 최소 육십 밀리리터 이상 종이컵 반컵 정도의 피가 매일 몸 밖으로 빠져나가고 있다는 뜻이에요. 특히 위암이나 췌장암이 위벽을 침범했을 때도 이런 흑색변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검은색 변을 보셨다면 절대로 피곤해서 그렇겠지, 음식 잘못 먹었나 보다 하고 넘기면 안 됩니다. 안색이 창백해지거나 식은땀이 나고 어지러운 증상까지 동반된다면 이건 저혈량 쇼크의 전조 증상일 수 있어요. 지체 없이 응급실로 가셔야 합니다. 의사들이 가장 긴장하는 순간이 바로 환자가 짜장색 변을 봤다고 말할 때입니다. 이건 단순한 배설물이 아니라 내 몸속 어딘가에서 혈관이 터졌다는 긴급 타전이기 때문이죠. 자, 그럼 이제 이 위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정말 심각한 신호예요. 이 위는 변기 물 위에 기름이 둥둥 뜨는 지방변입니다. 물을 내려도 변기 표면에 번들거리는 기름기가 남아있고 잘 씻겨 내려가지 않아요. 그리고 냄새가 평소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역하고 썩은 듯한 악취가 납니다. 전날 삼겹살이나 튀김 같은 기름진 음식을 과식했을 때 일시적으로 이런 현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섭취한 지방량이 소화 능력을 초과해서 흡수되지 못한 기름이 변으로 배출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하지만 제가 경계하라고 말씀드리는 건 기름진 음식을 먹지 않았는데도 삼 일 이상 변기물 위에 기름이 뜨고 물을 내려도 흔적이 남는 경우입니다. 이건 췌장의 외분비 기능이 심각하게 망가졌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췌장은 우리가 섭취한 지방을 분해하는 효소, 리파제를 분비하는 유일한 장기입니다. 만약 췌장에 만성염증이 있거나 암세포가 발생해서 정상 조직이 파괴되면은 이 리파제가 제대로 분비되지 않습니다. 결국 지방이 전혀 분해되지 못한 채 그대로 대장을 통과해서 배설되니까 변이 물에 뜨고 기름막을 형성하게 되는 거죠. 작년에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요. 예순일곱 살 되시는 한 남성분이 이런 증상으로 병원에 오셨어요. 선생님, 고기를 안 먹은 지가 한참 됐는데 변을 볼 때마다 기름이 둥둥 뜨고 냄새가 너무 심해서 가족들이 화장실 쓰기를 꺼려할 정도예요. 처음에는 어, 단순 소화불량인 줄 알고 소화제만 드셨대요. 그런데 증상은 전혀 호전되지 않았죠. 정밀 검사를 해보니까 췌장 머리 쪽에 작은 종양, 즉 췌장암이 발견됐습니다. 이로 인해 소화효소 분비가 차단된 상태였어요. 다행히 체중 감소가 시작되기 직전에 발견해서 치료를 시작할 수 있었지만, 만약 기름 뜬 변을 단순히 먹는 것 때문이겠지 하고 방치했다면 수술 시기를 놓칠 뻔했습니다. 따라서 지방변이 이틀 이상 관찰된다면 이건 단순한 소화불량이 아니라 췌장이 지방을 전혀 소화시키지 못하고 있다는 기능 부전의 증거입니다. 반드시 병원을 찾아서 췌장 기능 검사와 복부 씨티를 찍어 보셔야 돼요. 이건 물을 많이 마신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영양 흡수 장애로 이어져서 급격한 체중 감소와 근육 소실을 유발하게 돼요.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면 그때부터 병은 걷잡을 수 없이 커집니다. 자, 그럼 이제 드디어 일 위를 말씀드릴 차례입니다. 이 신호가 보이면 고민할 시간조차 없어요. 오늘 당장 하던 일을 멈추고 응급실이나 대학병원으로 달려가셔야 하는 가장 위급한 경고입니다. 일 위는 바로 회색변 혹은 쌀뜨물처럼 탈색된 변입니다. 정상적인 대변이 갈색을 띠는 이유를 아세요? 간에서 만들어진 담즙 때문입니다. 담즙은 담낭에 저장되어 있다가 우리가 식사를 하면 담도를 타고 십이지장으로 흘러나와서 음식물과 섞입니다. 이때 담즙 속에 포함된 빌리루빈이라는 색소가 장내 세균과 반응하면서 변을 황갈색으로 물들이는 거예요. 그런데 변이 회색이나 흰색, 혹은 시멘트 반죽 같은 색으로 나온다는 건 무슨 의미일까요? 바로 담즙이 십이지장으로 전혀 내려오지 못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담도가 꽉 막혀버린 거예요. 이걸 의학적으로 담도 폐쇄라고 부릅니다. 성인에게서 담도가 이렇게 완전히 막히는 가장 흔하고 위험한 원인이 바로 췌장암입니다. 특히 췌장의 머리 부분, 췌두부에 암이 생기면 바로 옆을 지나가는 담도를 압박하거나 침범해서 담즙의 흐름을 완전히 차단해 버립니다. 어, 색을 입혀줄 물감이 내려오지 못하니까 변은 색깔을 잃고 회색으로 배출되는 거죠. 어, 앞서 말씀드렸던 안타까운 사연의 주인공, 칠 개월 동안 변 색깔 이상을 무시했던 그분이 보셨던 게 바로 이 회색 변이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소화 기능이 떨어져서 색이 옅어진 거겠지 하고 생각하셨는데 사실은 암 덩어리가 담도를 서서히 조여오고 있었던 거예요. 회색변은 소화가 안 된 정도가 아니라 담도가 막혔다는 기계적 폐쇄를 의미합니다. 이건 췌장암뿐만 아니라 담도암, 담석증 등 생명을 위협하는 질환의 직접적인 증거예요. 특히 회색변과 함께 소변색이 콜라나 홍차처럼 아주 진한 갈색으로 변하고 눈의 흰자와 피부가 노랗게 변하는 황달 증상이 동반된다면 이건 담즙이 혈액으로 역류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일 분 일 초가 급한 응급 상황이에요. 어, 이때는 동네 의원을 거칠 필요도 없어요. 즉시 상급 종합병원으로 가셔서 응급처치를 받으셔야 합니다. 회색변을 한 번이라도 확실하게 목격하셨다면 며칠 지켜보자는 말은 통하지 않습니다. 그날이 바로 병원에 가셔야 하는 날이에요. 자, 여기까지 의사들이 가장 경고하는 어, 위험한 똥색깔 오 가지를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선홍색 혈변, 토끼똥처럼 딱딱한 변, 짜장면처럼 검은 변, 기름이 둥둥 뜨는 변, 그리고 회색으로 탈색된 변이었죠. 그런데 여기서 잠깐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있어요. 이런 변화를 보고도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어제 음식 때문이겠지, 며칠 더 지켜보자 하고 넘기시는 거예요. 이게 가장 위험한 판단입니다. 왜 그럴까요? 췌장암은 통증으로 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배가 아프고 소화가 안 되고 체중이 확 빠지면 그때는 이미 암이 신경을 침범할 정도로 커진 뒤에요. 암은 초기에는 절대 아프다고 소리치지 않습니다. 대신 조용히 변기의 색깔을 바꿀 뿐이죠. 그렇기 때문에 화장실에서 물을 내리기 전 단 삼 초의 확인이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그럼 이상한 변을 봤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건 혼자 판단하지 말라는 겁니다. 괜찮겠지, 지켜보자 이러지 마시고요. 스마트폰으로 변 사진을 한 장 찍으세요.
부끄러우실 수 있지만 이게 의사에게는 가장 정확한 진단 단서가 됩니다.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사진 한 장이 훨씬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하거든요. 그리고 가까운 내과나 소화기 내과를 방문하세요. 선생님, 변 색깔이 평소랑 달라서 찍어왔습니다. 이 한마디와 사진 한 장이면 충분합니다. 어떤 과로 가야 하냐고요? 소화기 내과가 가장 좋습니다. 만약 소화기 내과가 없다면 일반 내과도 괜찮아요. 의사 선생님이 보시고 필요하면 대장 내시경이나 복부 초음파, 씨티 검사를 진행하실 겁니다. 특히 회색변이나 흑색변처럼 응급신호가 보이면 바로 상급종합병원 응급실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췌장암은 아프기 전에 신호를 보냅니다. 통증은 이미 늦은 신호예요. 변 색깔은 가장 빠른 경고등입니다. 조기 발견이 생존율을 완전히 바꾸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췌장암 일기에 발견하면 오 년 생존율이 칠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하지만 사기에 발견하면 오 년 생존율이 삼 퍼센트도 안 돼요. 같은 병인데 발견 시기에 따라 생존율이 이십 배 이상 차이 나는 거죠. 그런데 말이죠, 여러분. 이렇게 변 색깔로 조기에 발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췌장암이 생기지 않도록 평소에 췌장을 건강하게 지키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어, 병원에 오셔서 어, 이렇게 물으십니다. 선생님, 췌장에 좋은 음식이 뭐가 있나요? 사실 췌장 건강을 지키는 음식들은 특별하거나 비싼 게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음식들이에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세 가지 음식은 췌장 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고 암이 자라기 어려운 환경을 만드는데 정말 효과적입니다. 특히 평소에 소화가 잘 안 되시거나 가족 중에 췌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꼭 기억해 주세요. 첫 번째는 브로콜리와 양배추입니다. 이 두 채소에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설포라판은 췌장 세포를 보호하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특히 췌장 주변의 염증을 낮춰주는 효과가 뛰어나요. 염증이 줄어들면 암세포가 자라기 어려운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죠. 실제로 많은 연구에서 브로콜리와 양배추를 꾸준히 드신 분들의 췌장암 발생률이 낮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핵심 포인트가 있어요. 브로콜리와 양배추는 오래 볶으면 안 됩니다. 고온에서 오래 가열하면 설포라판 성분이 파괴되거든요. 살짝 데쳐서 드시거나 찜으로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삼 분에서 오 분 정도만 쪄서 드시면 영양소를 최대한 보존할 수 있습니다. 혹시 브로콜리 맛이 없어서 못 먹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럴 땐 참기름 살짝 두르고 간장 조금 넣어서 무쳐 드세요.
고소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마늘과 양파입니다. 마늘과 양파에는 황화합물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황화합물은 췌장의 염증을 줄이는데 정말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있는데요. 마늘과 양파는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는 걸 막아줍니다. 혈당이 자꾸 급상승하면 췌장이 인슐린을 과도하게 만들어야 하거든요. 그러면 췌장에 부담이 가는 거죠. 마늘과 양파가 이 부담을 줄여주는 겁니다. 핵심 포인트는 이거예요. 생마늘보다는 익혀서 드시는 게 췌장에 훨씬 좋습니다. 생마늘은 자극이 강해서 위나 췌장에 부담을 줄 수 있거든요. 마늘을 살짝 볶거나 쪄서 드시면 자극은 줄어들고 유익한 성분은 그대로 남습니다. 아침 식사 때 마늘 한두 쪽을 쪄서 드시거나 양파를 볶아서 반찬으로 드시면 좋아요. 어, 저도 개인적으로 환자분들께 마늘 쪄 드시는 걸 많이 권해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강황입니다. 요즘 건강에 관심 많으신 분들 사이에서 정말 유명하죠. 강황에는 커큐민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커큐민이 췌장암 연구에서 반복적으로 등장합니다. 커큐민은 염증을 억제하는 효과가 굉장히 강력해요. 그리고 암세포가 자라는 환경 자체를 차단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물론 강황만으로 암을 치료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평소에 꾸준히 섭취하면 췌장 건강을 지키는 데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강황을 드실 때 핵심 포인트는 이거예요. 후추와 함께 드세요. 후추에 들어있는 피페린이라는 성분이 커큐민의 흡수율을 이십 배 가까이 높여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강황 가루에 어, 후추를 살짝 섞어서 따뜻한 물에 타서 드시거나 요리할 때 함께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강황은 소량만 꾸준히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하루에 티스푼으로 반 스푼 정도면 충분해요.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소화 부담이 될 수 있으니까 적당량을 꾸준히 드시는 게 핵심입니다. 이 세 가지 음식, 브로콜리와 양배추, 마늘과 양파, 그리고 강황은 췌장 건강을 지키는데 정말 효과적입니다. 특히 평소에 소화가 잘 안 되시거나 어, 췌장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이 음식들을 식단에 꾸준히 포함시켜 보세요. 물론 이 음식들이 만병통치약은 아닙니다. 하지만 췌장에 가는 염증과 부담을 줄이고 암이 자라기 어려운 환경을 만드는 데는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런 음식들은 일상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부작용도 거의 없잖아요. 사실 많은 환자분들이 병원에 오셔서 후회하시는 게 있습니다. 진작에 평소 식습관을 좀 신경 썼더라면 하시는 거예요. 췌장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매일 조금씩 신경 쓰고 좋은 음식을 꾸준히 드시는 것, 그게 가장 확실한 예방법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담배는 반드시 끊으셔야 합니다. 흡연은 췌장암의 가장 큰 위험 요인 중 하나거든요. 어, 술도 과하게 드시면 만성 췌장염을 일으킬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부터 꼭 지켜야 할 단 하나의 습관은 바로 이겁니다. 화장실에서 물 내리기 전 삼 초 확인하기. 더러운 행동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자기 점검이에요. 이 삼 초의 습관이 여러분의 남은 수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이 영상을 여러분 혼자만 보지 마세요. 가족에게, 친구에게, 주변 어르신들에게 꼭 공유해 주세요. 왜냐하면 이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생명을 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모님이나 배우자, 친한 지인 중에 평소 소화가 잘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보여주세요. 괜찮겠지 하고 넘긴 것이 가장 많은 후회를 만듭니다. 나중에 병석에 누워서 그때 병원에 갔어야 됐는데 하고 후회하는 모습을 저는 너무 많이 봐왔습니다. 여러분이 무심코 보낸 공유 메시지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병원에 가야 할 명분과 용기가 되고 결과적으로 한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기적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드린 정보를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선홍색 혈변은 대부분 치질이지만 색이 어두워지거나 반복되면 대장 내시경이 필요합니다. 토끼똥처럼 딱딱한 변이 이 주 이상 지속되면 단순 변비가 아니라 췌장 효소 부족을 의심해야 합니다. 짜장면처럼 검은 변이 보이면 위나 십이지장의 출혈을 의미하고 변기에 기름이 둥둥 뜨면 췌장의 지방 분해 기능 상실을 뜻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회색이나 흰색 변이 보이면 담도가 막힌 응급 상황이므로 그 즉시 병원으로 달려가셔야 합니다. 이 다섯 가지 징후는 인터넷 검색으로 자가 진단하거나 민간요법으로 해결할 문제가 절대 아닙니다. 혼자서 괜찮겠지? 라고 판단하는 그 순간이 치료의 골든타임을 놓치는 가장 위험한 순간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평소에 브로콜리, 양배추, 마늘, 양파, 강황 같은 췌장 건강에 좋은 음식들을 꾸준히 드시면서 췌장을 보호하세요. 예방이 가장 확실한 치료법입니다. 오늘부터 화장실에서 볼일 보신 뒤 물을 내리기 전에 딱 삼 초만 변기를 바라봐 주세요. 그 삼 초는 더럽고 민망한 시간이 아니라 내 몸이 보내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가장 소중한 시간입니다. 지식은 예방이고 공유는 생명입니다. 여러분은 이제 췌장암의 조기 신호를 읽는 눈을 가지셨습니다. 부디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들의 건강한 삶을 지키는 등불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건강 정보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생명과 직결되는 유익하고 정확한 건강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